새싹님을 유입하게 된 경로랑 방송을 보는 이유, 약간 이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음. 아 저는 원래 니케를 하다 약간 이제 레드 후드 없고 앨리스 안 키웠을 때니까 좀 덱을 아예 좀 하려고 고뇨님 유튜버를 원래 먼저 봤어요.
네. 아,
네.
음.
네.
아, 고뇨
음.
보다가 알고리 예.
유입.
근데 알고리즘 타고 넘어오는데 뭐 육백만 원 지르고 못 뽑은 뭐 레드후드 못 뽑은 사람이 있다길래 썸네일에 가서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
아이고, 고뇨 시청자 뺏겼네. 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. 니케는 고튜브.
아이고, 고뇨야.
정보도 줘, 시청자도 줘.
아이고, 아이고, 다 주네, 다 줘. 아이고, 아이고,
아.
<clears throat>
죽 서서 진짜 남줬네. 아이고,
아니 근데 사실 이제 고뇨랑 합방하고 나서 이제 고뇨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넘어오긴 했습니다. 네. 네, 이건 인정하겠습니다.
아이고.
네.
아이고.
네.
아, 좀 번외 질문으로 혹시 새싹님 말고 다른 니케 방송 보신 적 있나요, 이전에?
어, 고뇨님?
야, 역시 또.
아, 또 고뇨야? 와!
아이고.
와, 고뇨야, 도대체.
아이고. 정보도 줘, 시청자도 줘, 합방도 해줘.
와, 또 너야? 고버지. 이제야 깨달아요.
야, 진짜 토커티브가 아니라 고커티브였네.
와, 진짜. 유입은 고티브.
혹시 그러면 원래 기존에 보던 유튜브가 있으실까요? 니케 유튜브?
저도 고뇨님.
아, 또 고뇨야. 고버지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
아. 아.
진짜 다 주네, 다 줘.
다
아 그
그냥 요한이야, 요한.
줬어.
고요한이야, 그냥.
아이고.
다 해줘, 그냥.
왜 새싹이에요?
어 제가 고뇨님 유튜브도 봤고 이쿠롬님 유튜브도 자주 보거든요.
네. 아, 선행이 거기에요, 설마?
근데 거긴 어 거기 타고 넘어오긴 했는데 구독은 새싹님밖에 안 했고요 아직.
와. 고뇨에 이어서 쿠롬까지?
와. 고쿠.
이제 니케를 사게, 사, 사, 이제 니케를 먹여 살리네, 둘이.
야.
잠깐만, 하베스터 아니니까 괜찮은 거 아니야? 야, 너 하베스터 아니니까 괜찮은 거지. 야, 자결로 가면 되잖아. 자결로 가면 되지. 수고. 저 일천 원 준 새끼님 뭐야? <laughs> 시청자도 주고 합방 일정도 편히 봐주는데 이거 그냥. <laughs> 개웃기네. 개웃기네 진짜. 야, 근데 고뇨야, 팩트야, 네 방 시청자 내가 먹어버렸다. 어떡하냐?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야.
근데 합방하면 할수록 고뇨님은 시청자를 뺏길 텐데 왜 그러는 걸까요?
야, 네 방송 평상시에 볼 수도 있지. 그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
니꺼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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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꺼.
그래, 니께 내 거지, 고뇨야. 내 방에서 <laughs> 돈에나 쓰고 말하래. 돈에나 쓰고 말하래, 얘들아. <laughs> 야, 근데 클린봇 일하는 거 같은데? 팩폭은 고튜브. <clears throat>
아니 그래도 고뇨 유튜버는 항상 보니까 걱정 말라고.
맞아. 고뇨 진짜 성실하게 올리지 않냐, 얘들아? 나는 저렇게 못 올릴 것 같아. 얘들아, 난 매일 영상 못 올린다. 어. 편집 속도가 그 정도로 안 된다. <laughs> 그니까 야, 쟤 왜 내 방 와서 긁히냐? 야, 야, 왜 그냥 약간 네 말대로 팔을 휘두른 것뿐인데 왜 긁히시죠? <laughs> 니들도 여성 스트리머 보고 후원도 여기 해줘야지. <laughs> 아니, 이건 날 노리고 때린 거잖아. 그렇긴 하지. 주어가 확실하긴 했어. 야, 근데 내 방 애들은 나도 긁는 애들인데, 어. 야, 오자마자 긁는 애들이잖아. 응.